일본의 시들 줄 모르는 한류 열풍, 일본 젊은 세대의 한국어 쓰기 열풍. 최근 엔저 현상과 더불어 일본에서는 경기 침체로 인하여 젊은 층의 패션의 1번지라고 하는 하라주쿠도 임대 푯말이 곳곳에 눈에 띄이고 건물 전체가 임대에 나올 만큼 공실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한류의 인기를 힘입어 신오쿠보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 10대에서 20대 중심의 한류 열풍이 이런 변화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주말이면 신오쿠보 지역에는 한국 문화를 즐기기 위한 젊은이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한류 인기가 다양한 분야로 확산하면서 음식과 미용, 패션 등 업종이 다양해지고 여기에 한국 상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한글 간판, 한글 소품 및 인테리어, 온라인 스토어 등이 즐비합니다. 거리 곳곳에 한국어 간판이 보이고 시민들이 거리에서 한국 분식을 먹는 모습은 이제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이렇게 한국 문화를 즐기게 되면서 요즘 일본 청년들은 아예 몇 가지 한국 단어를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日本ではすごいチンチャーっていうのをなんかみんな使うんですよ。流行ってるドラマとかで見て流行ってるので、そう、ご飯食べてる時とかに、あ、チンチャー美味しいとか言います。
あと、ファイティーとかね。
ああ、
ファイティー
ファイティーとか言います。日本ではあんまり言わないんですよ。
言わない。
だから、それを真似したりしてます。
이제 일본 내 한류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하나의 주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주로 글로벌 OTT 플랫폼과 SNS 등으로 한류에 유입된 젊은 세대들은 온라인을 통해 한국에서 현재 유행하는 문화를 동시간대에 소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인기 SNS의 일본 이용자 검색어에는 한국 패션과 한국 헤어스타일은 물론 한글로 된 해시태그가 100위 안에 들었을 정도입니다. 그동안 요식업 등에 한정됐던 업종이 최신 경향에 맞춰 다변화한 것도 특징입니다. 식당 위주였던 가게에서 이제 카페라든지 한국에서 그야말로 현재 유행하고 있는 그런 업종들이 일본에서도 많이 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류 드라마에 나오는 카페라든지 SNS를 할 수 있는 그런 가게들을 많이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류는 단순한 유행의 한류에서 세계 문화의 주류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영상 제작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